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화요일 아침 냉천골의 아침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날씨가 춥지만 말씀 묵상하고 힘을 얻고 겨울을 이겨가며 또 이 성탄 시즌에 축복이 넘치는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 보십시다. 마태복음 3장 1절부터 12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3장 1절부터 12절 말씀. 그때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일러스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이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이었더라. 이때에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대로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아멘. 3년 동안 계속되고 있는 코로나19 사태, 이것을 보면서 많은 생각들을 하는데, 저는 온 세계를 공포와 질병과 죽음으로 몰아넣는 이 눈에 보이지도 않는 세균의 문제 생각하면서 영적인 현미경으로 살펴보면 우리의 영적인 상태가 어떠할까? 우리를 오염시키는 죄라는 세균은 어떤 모습일까 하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어요. 여러분, 어떨 것 같으세요? 어쩌면 코로나19 바이러스 그 세균의 모습 참 예쁘게 생겼다고 처음에 막 그 현미경으로 해서 사진 찍어 놓으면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했던 기억도 있는데, 뭐 화려하고 예쁘고 뭐 잘생긴 것 같고 그런데 그게 치명적이잖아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죽었고 여전히 아직도 기승을 부리고 있고 뭐 백신을 맞으라고 하고 뭐 몇가 뭐 백신이 나왔다 그러고 하지만 해결책이 아직도 제대로 없어요. 솔직히 그런 것 같아요. 조심하는 수밖에 다른 방법이 없는 이런 현실을 보면서 우리는 무슨 생각을 갖습니까? 죄라는 것 보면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하다. 죄라는 눈으로 선악과를 보니까 그렇게 돼버렸거든요. 어쩌면 이 코로나19 바이러스 세균처럼 죄가 사람들 눈에 볼 때 막 좋아 보이는지도 몰라요. 예뻐 보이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그거를 탁 따먹었는데 죄로 오염되어 영 죽는 인생이 돼버리잖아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는 인생이 되어버리는, 지옥 형벌을 받아야 되는 인생이 되는 것이 우리 죄의 결과로 인한 사람들의 비참한 모습 아닙니까? 지금 성탄 시즌입니다. 성탄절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을 기념하고 또한 기뻐하고 감사하는 날입니다. 그러므로 진정으로 성탄을 기뻐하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맞고 예수님이 주시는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오늘 세례 요한이 예수님이 오실 길을 예비하는 자로 먼저 보냄을 받았는데, 그 세례 요한이 외친 이 메시지, 즉 회개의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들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이 12월 6일입니다. 성탄절이 이제 20일여일 채 안 남았는데 성탄의 기쁨을 더 풍성히 누리기 위해서 오늘 이 아침에 이 말씀을 가슴에 받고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우리 함께 회개하지 않으시겠습니까? 나의 죄를 돌아보는 시간, 나의 허물을 돌아보는 시간. 예수님은 나의 죄를 씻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를 지시며 그 낮고 천한 곳 베들레헴 말구유에 오셨는데 우리는 어떻게 살고 있는가? 아니 나는 어떻게 살고 있는가를 깊이 생각하면서 세례 요한의 이 외침이 나를 향한 외침이다. 그것이 아멘으로 확인되어지는 성도들은 이미 복받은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축복이 늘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세례 요한은 이 땅에 예수님의 앞길을 예비하는 사람으로 와서 메시지는 하나였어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회개하라, 예수님이 오신다. 메시아가 오신다. 그분이 만왕의 왕이시고 천국의 통치자시기 때문에 그분이 오시면 천국이 이루어진다. 예수님 오실 것을 맞이해라. 그러기 위해서는 회개하라. 그렇게 외쳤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오실 길을 세례 요한이 선포할 때 세례 요한을 찾아왔던 사람들은 두 부류의 사람들이 있었어요. 하나는 세례 요한에게 와서 회개하며 요단강에서 물로 세례를 받으며 회개의 세례, 나는 죄인입니다. 메시아를 맞아야 되는데 나는 죄가 너무 많습니다. 그러면서 죄를 씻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세례 요한에게로 나왔어요. 그러나 멀찍이서 세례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베푸는 요단강 근처로 오는 멀찍이 서서 그를 쳐다보는 바리새인과 유대주의자들도 있었어요. 왜 그들은 멀찍이 서서 그렇게 했을까요? 그 하는 것을 보면서 비판하기 위해서입니다. 자신들이 세례받는 자리로 오는 것이 아니라 멀찍이 서서 뭐 저래? 저자가 누군데 약대 털옷을 입고 가죽띠를 띠고 지팡이를 짚고 진짜 들사람처럼 살고 있는데 저 사람이 선지자야? 이런 비판하는 세력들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회개의 메시지가 선포되어질 때 가슴을 치며 하나님 앞에 나와 회개하며 성탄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복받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모두가 그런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반면에 여전히 비판적이고 나는 아직은 아니야. 나는 세상 일이 더 바빠. 나는 좀 이따 믿을래. 아니야. 예수님이 누구시라고 안 믿을래. 그러는 사람들도 있어요. 여러분, 그런 사람들에게는 우리 냉천골의 아침 말씀 묵상하는 주의 백성들이 찾아가 주의 복음을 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며 복음을 전할 때 주 성령께서 그 마음에 역사하시어서 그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전도의 열매가 맺어지며 구원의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옵니다. 그러나 우리들에게 적용해야 될 중요한 것은 성탄하신 예수님의 그 축복을 누리며 예수님을 만나 더 기쁘게 살기 위해서는 회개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회개하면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를 그대로 받으셔요. 누가복음 15장의 탕자 비유를 아시죠? 탕자가 아버지 밑에 사는 것이 싫었나 봐요. 획기적인 어떤 삶의 변화를 갖고 싶었던 것 같아요. 아버지 살아계신데 유산 달라 그러고 재산 챙겨서 자기 나름대로 한번 멋지게 살아보려고 나갔어요. 그런데 기다리고 있는 건 뭐예요? 실패밖에 없더라는 것입니다. 돈이 떨어지는 거예요. 돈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있는 거예요. 돈은 다 떨어졌습니다. 사람도 없습니다. 자신을 도와줄 사람도 없습니다. 막상 아버지 집을 떠나와서 보니까 외로운 인생인 거예요. 그러다가 아무것도 없는 인생이 됐습니다. 그래서 배가 고파서 돼지 치는 곳에 가서 돼지 먹는 열매, 돼지를 돌보면서 그 쥐엄 열매를 먹으려고 하는데 주는 사람이 없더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배가 고파서 이제 배고픈 정도를 넘어서 이 굶어 죽게 된 상황에 그때 혼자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아버지 집에 돌아가리라. 여기서부터 회개가 일어나는 거예요. 영어로는 배가 고픈 정도는 hungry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배가 고파 죽을 지경이 된 건 starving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starving 상황, 배고파 죽을 지경이 되니까 아버지 집에 돌아가리라. 아버지 집에는 배부른 품꾼들이 있다. 품꾼들도 잘 먹고 잘 사는데 나 집에 돌아가서 아버지한테 아들이라고는 말 못하니까 품꾼이 하나 종으로 써달라고 해야지. 그러면서 혼자서 막 생각을 하고 드디어 돌이켜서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는 게 이게 회개입니다. 돌아와요. 돌아오는데 생각지도 못했던 일이 일어납니다. 아버지가 보고 달려와서 안아주고 품어주고 받아주고 씻겨서 아들로 받아주는 거예요. 이야기합니다. 아버지 뭐 그러는데 듣기 싫은 거예요. 아버지는 나를 용서하시고 나를 아들이 아니라 종으로 써주세요. 이런 말 아버지가 듣고 싶겠어요? 아니죠. 돌아오는 이상은 넌 내 아들이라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가 돌아오면 하나님은 있는 그대로 품어주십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딸이야. 내 사랑하는 아들이야. 절대로 하나님은 우리를 평가하거나 우리들에게 어떤 것을 다시 책임지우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받아주십니다. 있는 그대로 받아주십니다. 그러므로 돌아오기를 바랍니다. 아직 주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오늘 이 말씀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그들도 돌아오기를 바랍니다. 그런 은혜를 누려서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아버지 품에 안기는 역사, 이것이 성탄이에요. 다 돌아오게 하기 위하여, 온 인류가 구원받도록 하기 위하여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들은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와 이 성탄 시즌에 진정 온 인류가 지금 싸우고 있고 죄악으로 인하여 고통당하고 있고 슬픔을 겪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 성탄하신 예수님을 만나서 아버지 품에 안겨 아버지의 잔치에 동참하며 자녀가 되는 축복을 누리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화요일에 마태복음 3장의 말씀을 통하여 성탄을 맞는 모습, 주님 오시는 것을 맞이하는 성도들의 모습이 어떠해야 될지를 살펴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고 오늘 하루 회개하며 진정 이 2022년 12월 25일 성탄에 그 축복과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평강과 은혜를 충만히 누리는 우리 냉천골 아침 말씀 묵상하는 모두가 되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은혜가 넘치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진정 가슴을 치고 회개하는 인생이 되게 하시되 누가복음 15장 돌아온 탕자처럼 배고파 죽을 지경 starving한 상황 되기 전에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아버지여 부르기도 전에 아버지가 먼저 달려와 안아주고 씻겨주고 아들로 맞아주시고 잔치에 참여하게 하는 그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지금은 전도해야 될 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든 죄인들을 사랑하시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찬송하는 성탄 시즌에 우리 병원교회를 중심으로 우리 성도들을 중심으로 진정한 전도가 이루어져서 구원의 역사들이 일어나고 아름다운 전도의 열매들이 맺어져서 돌아온 탕자처럼 아버지를 만나고 천국 잔치에 동참하는 역사가 우리 병원 안에 또 우리 주변에 우리 가정에 성도들의 삶에 풍성히 일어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복음 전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축복하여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하나님께서 만복으로 채워주시며 선교하고 계시는 모든 선교사님들, 이슬람권, 라마불교권, 힌두교권, 공산주의권, 저 이스라엘 땅에 나가 있는 선교사님들 복음 전할 때에 길을 열어주시고 안전케 하시고 아름다운 열매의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합니다. 259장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희게 하는 능력을 그대는 참 의지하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서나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천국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